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칠판에 딱 삼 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그림을 한 장 드리려고 그래요. 축사는 어, 지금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에 대해서 표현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아모스서 일 장을 보면은 아모스서 일 장을 보면은 어, 소라 껍질 돌아가는 것처럼 나스맹이 하나 나옵니다. 어, 아모스가 보니까 다메섹에, 이 다메섹이에요. 다메섹에 서너 가지 죄로 다메섹 궁궐에 불이 붙어버렸어요. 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어, 다메섹은 아람이잖아요. 가사에 또 불이 붙어요. 가사, 블레셋이죠. 그리고 두로에도 불이 붙어요. 두로, 두로. 그리고 암몬, 모압. 하나님이 이렇게 서너 가지 죄로 심판하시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들어오는 걸 한번 보세요. 이게 들어오는데 이게 유다로 들어오는 거예요. 유다로. 자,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선지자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기 아람은 불심판 받아도 괜찮아. 가사 블레셋은 당연히 불심판 받아야 마땅하지. 두로 그 교만해. 심판받아야 해. 암몬, 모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동족인 유다에게도 서너 가지 죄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심판의 불이 이스라엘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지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걸 우리가 욥기서 일, 이 장을 보면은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이 욥을 고치실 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욥을 쓰시려고 고치시는데 마귀를 사용하는 거예요. 사탄이를 사용해서 그에게 소유물과, 소유물과 재산을 하나님이 칩니다. 또 자녀도 치지요. 나중에 본인까지 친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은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 이런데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메섹의 죄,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죄가 죄의 목록이단 말이죠. 이게 영적으로 우리가 보면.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쓰시고 싶어요. 쓰시고 싶은데 이 이스라엘을 쓰실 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신단 말이죠. 자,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은, 자, 역으로 이제 회오리 바람이 한번 돌아가 볼게요. 성령이 임하시면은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셨죠. 여기 하나님의 방법이단 말이죠. 하나님이 심판에서 끝나버리면은 우리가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심판하셨으나 다시 우리를 쓰신다는 거예요. 자, 실로암에 있는 망대가 무너졌어요. 몇 명이 죽었습니까? 열여덟 명이 죽었단 말이죠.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저와 같이 될 것이다 하고 이런 그림을 하나 제시해 주셨단 말이죠. 이게 실로암의 망대다고요. 실로암 망대. 근데 여기 예루살렘에서 보니까 지금 우리 현실에 이루어지는 이런 심판이 우리가 죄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회개시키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나를 회개시킬 때 하나님이 이 중심에, 오늘 목사님 설교하신 것처럼 이 중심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열방을 구하라. 요게 임마누엘한 상태단 말이죠. 우리의 영적인 최상의 상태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함께 하시죠? 임마누엘이 여호와 라파로 나갑니다. 여호와 샬롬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이 회리 바람이 돈단 말이죠. 성령의 회리 바람이 나간단 말이죠. 하나님은 이 그림 하나로 구약 성경을 설명하시고 또 신약 성경에 임마누엘을 설명하시려고 한단 말이죠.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이것이 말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시려고 한다.
그 자가 예배자요. 그 자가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우리 모두에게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